안녕하세요. 오만거 떼만거 다 있는 상가 오만상가 김유주입니다. 오늘은 연산동 최고의 상권 한창정보타운 라인 오방맛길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선상 주소만 넘겨드리지 않고 있어 문의 주시면 친절한 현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연산동 오방맛길은 연산역 십 번이나 십이 번 출구로 나오면 도보 오 분이면 도착 가능한 곳입니다. 오방맛길은 작은 상권 안에 상가 밀집도가 상당히 높은 곳이지만 상가 외에도 연산 쌍용아파트, 이편한 세상, 자이아파트 등 아파트 외에도 많은 주택 주거지도 많이 밀집이 되어진 곳입니다. 연산동은 부산 최대 오피스 상권의 중심지로 많은 직장인분들이 퇴근 후 저녁을 먹거나 술 한잔하러 오방맛길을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일 차부터 삼 차 유흥까지 가능한 구역이라 직장인분들 외에도 많은 타지역 사람들도 자주 방문하는 대표적인 저녁 상권을 지니고 있는 곳입니다. 연산동 한창정보타운 오방맛길은 연제구청에서도 상권 활성화에 공을 많이 들이고 있는 구역으로서 연산교차로 일원에 자리한 약 육백 개 이상의 상점의 활성화를 위하여 거리 조성, 공용주차장 등 관광객 유치를 위해 힘을 쓰고 있는 곳입니다. 본 물건 인근지로 공영주차장도 들어서 주차가 편리하다는 이점까지 지니고 있으며 전면도 넓은 매물이라 가시성 또한 좋아 상가로 운영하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현재는 이 층이며 건축물 대장상 용도는 주택으로 되어져 있어 용도 변경하여 임차를 맞춰야 되는 곳입니다. 용도 변경하고 또 임차도 맞춰야 되고 이런 게 번거롭다 하시는 사장님들은 가격 한번 듣고 다시 판단해 보시죠. 인근 근생 건물들은 평당 나와 있는 호가가 기본 삼천만 원 이상에서 사천만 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본 매물은 매매가 십억 팔천만 원으로서 평당 약 이천삼백만 원으로 나와 있어 단순 평당으로 계산해봐도 평당 약 천만 원 이상은 차이가 나는 곳입니다. 거기다 용도 변경 비용 및 철거비를 감안하더라도 평당가로 약 구백오십만 원 이상은 차이가 나는 곳으로서 추후 재매 시에 어떤 건물이 더 가치가 있을까요? 대지면적 사십칠 평, 연면적 삼십 평, 이 층 주택이며 용도지역 준주거지역입니다. 상권 정말 좋은 입지에 나와 있는 급매 매물이니 연락주시면 오늘이라도 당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면 신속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도 있으니 참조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오만상가하세요. 감사합니다.